뉴욕 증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, 다시 한 번 더 미친 반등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최근에 이제 나스닥의 일봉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육십일선이거든요. 이걸 이제 장대 양봉을 돌파하면서 현재는 이제 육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어, 일단 제가 봤을 때 아마 이번 주 중에 이만 포인트를 가지 않겠나. 자, 나스닥 이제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 한 주 지금 일 분봉의 장기선의 위치입니다. 오백구십. 자, 나스닥 만약에 여기서 공략을 한다면 지금은 만 구천오백구십 요렇게 라인들을 조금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백구십의 일 차 지지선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시점에서는 손절 라인 이십 호 잡고 대응 유지. 자, 지금 이제 만 구천오백구십에서 체결되신 분들은 최소 한 이십 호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일 차 목표가는 육백십이나 십오쯤에 한번 파시면 되는데 지금 중간에 파신 분들 계시면 오백구십 부근 매수 그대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나스닥 매수 나쁘지 않아요. 매수 다시 하셔도 되는데 손절을 오백칠십 정도 잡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구십 라인 지금껏 밀렸는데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밑에 재매수는 거의 한 오백 선까지 열어두셔야 되고요. 단기적으로 매도를 따라 붙는 게 유리합니다. 지금 만약에 따라 붙는다면은 종가 매도로 따라 붙으세요. 종가 육백 선.
골든서퍼 아카데미에서 해외 선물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골든서퍼를 검색하시고 최신 해외 선물 투자 전략을 확인해보세요.
자, 여기 위치 잘 보시고요. 저 위에 시가 보이죠? 시가. 요 시가만 안 깨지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가만. 일단 일 차 목표가는 한 오백팔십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백팔십. 길게 보실 분은 그 다음 목표가 한 오백오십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나이스. 와, Good shot! 자, 이번에 재매도를 한다면 또 뭐 한 종가 매도를 그대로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지금은 거의 한 육백오, 육백십 저항대. 손절 담당 육백사십? 이번에 체결되신 분들 일 차 목표가 오백구십으로 짧게 보세요. 일 차는 오백구십, 그 다음 한 오백육십.
저번 주부터 장초입 무빙이 진짜 너무 좀.
자, 나스닥이 쭉 내려가다가 다시 또 쭉 올리고 약간 롤러코스터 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완전 롤러코스터 장입니다. 요즘에 근데 장 특징이 쭉 올라가다가 또 쭉 내렸다가 막 V자 반응 나왔다가 막 이런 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장이 원웨이로 가기보다는 팍 내려갔다가 팍 올라갔다가 또 팍 내려갔다가 또 확 올라갔다 이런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진폭이 작으면 괜찮은데 진폭이 거의 백 포인트 가까이 되니까 그게 좀 어렵고, 제일 좋은 장은 뭐 사실 어느 정도 가다가 또 내려가다가 또 가다가 이게 제일 좋은데, 이게 팍 갔다가 팍 올라왔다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추세가 밑으로 꺾였을 때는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또 내려갔다, 또 가는 척 하다가 내려갔다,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. 나스닥 매도 완전 성공이죠. 자, 나스닥 매도 완전 성공. 자, 방향 완전 잘 봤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슬 마무리 지을게요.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 오늘 좀 사실 어려운 장이었는데 어, 대응 잘했던 것 같아요, 진짜로. 자, 어려운 장 대응 잘 하셨고요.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